영상 중에 한 부분을 살짝 봤거든요. 좀 짜증나는 거예요. 아, what the fuck. 짜증나가지고. What's up? It's your boy, 디보. 아티스트들에 대한 나의 생각이 궁금해. BIAS REALTALK. Let's go. 백 명의 아티스트 이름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무작위로 열 명을 뽑는다. 그중 다섯 명을 제외한다. 남은 다섯 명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한다. 오, 이 사람은 blow up이 잠깐 됐다가 그 이후로 살짝 되게 nice한 친구. Nice. 오! 오, 좆될 뻔했어. 아, 밖이 지금 사십 도예요. 밖이 사십 도입니다, 여러분. 더위, 더위 조심하세요. 이분은 voice가 되게 deep하신 분, 랩을 좀 빡세게 하시는 분. 실제로 봤을 때는 뭔가 그렇게까지 강한 이미지보다 뭔가 좀 친근했어요. 아, 맞아. 예전에 같이 작업을 할 뻔했으나 작업실까지 제가 갔었는데 뭔가 이 친구가 좀 그냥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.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저도 가서 음? 그랬었죠. 나는 이제 피처링을 하러 간 거니까 친구가 조금 더 이렇게 토대를 잡아줬으면 뭔가 될 수도 있었지만 네, 아쉽게 불발돼가지고 아쉽네요. 이 친구 voice가 너무 좋은데. 아, 이분은 목소리가 굉장히 파워풀하신 분이에요. 그리고 얼마 전에 비디오가 나왔는데 아주 시원했어요. <laughs> 몸매, 몸매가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. 제가 잠깐 좀 조절하고 있어요. 근데 실제로 만난 적이 한 번 있어요. 한 번 있는데 제가 작업실에서 작업하고 있는데 오셔서 보게 됐는데 깜짝 놀라가지고 인사를 못 드렸어요. 다음에 보면 인사드리겠습니다. 비디오도 노래도 잘 보고 있습니다. 응원할게요. 어, 이분은 이제 최근에 이제 제가 몰랐는데 예전에 제가 이제 캐나다에서 와서 아마추어 공연이 그때가 되게 활발했거든요. 그때 이제 만났던 분이더라고요. 저 몰랐는데 먼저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랬고, 지금은 자기만의 이제 음악 스타일이 있고 편안하고 그런 음악을 하시는 분이에요. 저랑 스타일이 좀 많이 다를 거예요. 그래서 새로워서 저는 좋더라고요.
같이 작업할 의향 있으신가요, 혹시?
저는 뭐 어떤 음악도 가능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또 열심히 하-, 하셔서 좀 많이 알려지고 있는 그런 단계이신 것 같아요.
이제 이제 이분은 뭔가 사석에서 좀 몇 번 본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화성을 다녀왔어요. 그래서 화성에 납치됐는데 거기서 찍은 영상이 있어요. 근데 최근에 이분도 비디오를 되게 멋있는 영상을 찍어가지고 오신 분이거든요. 영상 하시는 분이 또 이렇게 건너 건너로 살짝 봤거든요. 그 영상 중에 한 부분을. 좀 짜증나는 거예요. 아, what the fuck. 짜증나가지고. 왜냐면 너무 그림이 너무 이뻐가지고. 근데 이제 또 얼마 전에 이제 영상 나온 거 또 보고 영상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그랬으나 또 저도 제 작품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분의 음악은 모르겠어요. 이분의 음악은 잘 모르겠어요. 스타일이 많이 달라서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그분만의 맛이 있어요. 영상 너무 멋있게 잘 봤습니다. 응원할게요. 응원드려요. 마지막 한 분. 이분은 술자리 같은 자리에서 한번 뵌 적 있고, 이분도 되게 뭔가 강하셔가지고 처음에는 좀 강하게 이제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유쾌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쾌활하시고 되게 쾌활해서 놀랐어요. 이분이 하는 음악도 저랑 스타일이 좀 다르죠. 많이 다르고, 근데 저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런 거 좋아해서. 이분 그러니까 이제 다르긴 한데 나도 이제 그렇게까지 막 아 이거 모르겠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좋고 신나고. 음.
이분에 대해서 마지막 얘기해 주시면서 태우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.. 나랑 스타일이 많이 다르나 내가 들어가기엔 부족함이 없다. 이분 하는 거를 잘 더 옆에서 서포트 해줄 수 있죠. 작업을 합시다. 제가 좀 덜 바빠지면 그때 <laughs> 작업합시다.
자랑스럽게 얘기하셔도 돼요.
자랑스럽게. 그런 거 좀 나가는 것 같아요. 이제. 좀 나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예. 오케이. 그럼 이거 태울게요. Fun fun 반짝반짝 내 앨범 밖에 사십 도 어, 사랑과 평화.
컷!
수고하셨습니다. 생각나는 게.